자, 엄마의 고민, 예비 중1 학습 방향에 대해서 묻는 글입니다. 현재 아이는 초등학교 6학년 여아이고요. 자, 현재 초6인데 이제 예비 중1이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책을 읽고 많이 공감하였고 저희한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선생님 책이 알려주신 대로 해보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중학생이 되니 마음이 들쭉날쭉 해가던 중 아이 수준 점검도 해보고 싶어서 학원 테스트라도 해보려고 알아보니 예비 중학생이 중학교 1학년 1학기를 시험 보는 학원은 전혀 없어서 충격받고 고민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학원들이 이제 보통 기존의 학생들을 데리고 가기 때문에 학원들이 제일 잘하는 게 이제 진도 나가는 거 제일 잘하거든요. 진도 나가는 거. 이게 눈에 보이기도 하고 엄마들이 진도가 빠르면 수학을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도 하고 그러니까 진도 나가는 거 잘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고민이 된 거죠. 최상위 A급 블라 풀어놓은 거 보니 아이가 심할 수준이 안 되는 아이인데 내가 심화까지 다 시켜가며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건지, 공부를 잘해본 적이 없는 엄마가 아이를 바르게 이끌고 있지 못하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고민을 올리게 됐어요. 아이는 사춘기가 온 여아이지만 저랑 사이는 좋고요. 중학교 입학 전까지 아이랑 하루 6시간씩 수학을 매일 하기로 했어요. 6시간이면 6, 7에 41, 주 7일 하면 42시간이고 그 다음에 주 6일 하면 36시간이죠. 이거는 꽤 많이 공부하는 겁니다. 이게 또 순공이잖아요. 순공. 순공 학원 안 다니고 그냥 자기가 공부했던 거니까요. 아니면 심화 문제집은 현행 학년에 하는 걸로 하고 진도를 나가는 게 맞는 건지, 아이 푼 문제집 정답률을 체크해보고 나니 아이가 개념이 잘 안 잡힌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여러 가지 고민 지점이 있죠. 지금 상황을 한번 정리해보면 예비 중1인데 현재 진도는 중학교 1학년 1학기까지 한 것 같아요. 교재는 잘 언급은 안 했는데 심화서를 3개나 한 것 같네요. A급하고 블라하고 최상위 이렇게 3개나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정답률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그리고 그 전에 했던 책들이 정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언급을 안 해놨죠. 자, 이렇게 정보가 적으면 정확한 진단을 하기가 힘들어요, 아이 상태를. 그 전에 했던 개념서라든지 혹은 뭐 유형서를 했으면 그거는 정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 지금 아이가 어느 정도 소화를 했는지 알고 있어서 이 부분을 교정할 것들을 이렇게 우리 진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주어진 사연으로만 봤을 때는 지금 해야 될 게 첫 번째는 심화교재의 양을 줄여야 됩니다. 지금 뭐 내신 대비 잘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신 대비를 하더라도 중학교는 심화교재를 너무 많이 풀 필요는 없어요. 아주 빠른 학생이 아닌 이상은 심화교재를 다 할 필요가 없다. 한 권만 해라. 만약에 할 거면 한 권만 해라. 한 권. 자, 일단 심화교재를 줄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고요. 자, 두 번째는 지금 진도가 한 6개월 선행인 것 같거든요. 6개월 선행.
자, 근데 중학교부터는 제가 변수가 많다라고 했습니다. 변수가 없는 아이들도 있지만 예상치 못하게 진도가 정체될 때가 있어요. 진도가 느려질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느려질 때가 있고, 뭐 고등과정 들어가고 그럴 때도 마찬가지. 고등과정 들어갈 때도 아, 얘가 뭐 잘하겠지라고 했는데 어떤 아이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고등수학 상에서 한없이 진도가 정체되는 아이가 있고, 또 어떤 아이는 뭐 수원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요 과정에서 한없이 정체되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예상했던 진도 과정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갑자기 진도가 느려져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질 때도 있어요. 중학교부터는 혹시라도 모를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라도 한 1년 정도는 진도를 좀 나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1년 정도 선행이죠. 1년 이상 선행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2학년 1학기 정도 나가면 1년이 딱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진도를 빠르게 좀 나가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이의 심화 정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면 개념, 이제 앞으로 진도로 나갈 때 개념하고 그 다음에 뭐 유형서 요 정도만 진행을 하고, 여기에 했는데 좀 더 얘가 더 튼튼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 준심화서 일품 같은 최고 득점이나 일품 그런 준심화서, 그러니까 한 두세 권 정도죠. 두 권에서 한 세 권 정도 해서 진도를 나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현행 다시 복습할 때 그때 뭐 심화서 같은 거 한번 한 권 정도 도전을 하면 되잖아요. 그때 이제 학교에서도 수업을 들으니까 다시 개념 복습하면서 심화서 한 권 도전하는 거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심화서를 많이 풀어. 이렇게 푸는 거는 정답률도 높고 속도가 빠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뭐 7권, 8권 풀어도 뭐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은 경우는 정답률도 떨어지고 속도도 오래 걸리면 심화서는 한 권 정도만 이렇게 줄여나가고, 지금 상태에서는 좀 더 선행을 좀 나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